저는 그 이순신프로젝트는 민주당도 아니고 뭐 국민의힘도 아니고 그렇다고 저기 그 윤석열 씨나 뭐 누구 뭐 이재명 씨나 누구 뭐 문재인 씨나 이런 사람들 편도 아닙니다. 분명히 <laughs> 말씀드리는데, 다만 이제 이 주제가 의료개혁이라는 주제가 의사 정원 문제에 관해서 저희 이제 김광수경제연구소가 전문 연구기관으로서 또는 저희가 연구하는 전문가로서 건강의료보험이 발표하는 그 <clears throat> 공단에서 발표하는 이제 그 국민건강보험 그 건강통계 자료 분석을 객관적으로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걸 이렇게 통해서 이제 근거로 해서 분석을 해본 결과 의료 서비스 수요가 고령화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폭증을 할 수밖에 없다. 현재 의사 수로는 도저히 대응 불가능하다. 그래서 일단 정부 이제 이렇게 현 정권이 이렇게 내세우고 있는 2,000명 증원을 이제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이제 과연 2,000명이면은 앞으로 그 의료 그 고령화로 인해서 폭증하는 의료 서비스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가를 이제 분석을 했고, 또 만약에 의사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증원을 전혀 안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도 분석을 했고, 그런 것을 근거로 해서 낸 결론이 2,000명 증원을 해도 의료 서비스 폭증에 대응하기가 힘들다라는 이제 결론이 나왔다. 그 객관적인 그런 분석에 대해서 그 납득할 수 있고 객관적이고 논리적으로 반박할 수 있는 반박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다만 그것이 그 결론이 현 정권이 2,000명 증원 <clears throat> 하겠다라는 현 정권하고 이렇게 같다라고 그래서 그것이 윤석열 씨를 지지를 하고 국민의힘 편이고 하는 의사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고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는 뭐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오해를 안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이미 이순신 프로젝트를 한 그 취지나 아마 동기 또는 목적이 기존의 뭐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기존의 정치권으로는 도저히 이제 AI 시대 또는 앞으로 이제 저출산 극도로 심화되고 고령화가 이제 눈앞에 다 이렇게 이미 펼쳐지고 있는 그런 미래의 그 상황, 미래에 대처할 수 있는 어떤 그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그런 정치적 역량 또는 정책적 역량, 전략적 능력 이런 것들을 이미 상실해버렸다. 원래부터 없었지만 이런 기존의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정치권들은 이미 그런 능력을 상실했고, 정부 관료들도 이미 특히 이제 뭐 국토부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나라를 망쳤다 이거예요. 온갖 그 이렇게 국토부 그 관련된 그 모든 산하계 뭐 LH공사라든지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이렇게 그 이른바 국토의 균형 발전 나아가서 그걸 전제로 해서 국민들의 안정적인 삶을 이렇게 심각하게 위협하는 그런 국토부 자체가 이미 투기를 이렇게 선동하고 조장하고 심지어는 통계까지 조작을 하고 투기 자체를 투기 LH공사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집단으로 투기까지도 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정부 관리들도 이미 이제 그 한국이라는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이렇게 능력이 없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그 무능력한, 그러면서도 도덕적으로 이렇게 타락한 이런 세력들한테 일반 그 국민들의 그 어떤 그 삶과 미래를, 또 젊은 세대들, 자식 세대들의 삶과 미래를 더 이상 맡길 수 없다. 이건 이제 절체절명의 위기에 와 있다. 이걸 전면적으로 물갈이해서 개혁해가지고 새로운 21세기 한국이라는 나라를 정말로 세계 최고 수준의 선도국가로 만들어낼 수 있는 새로운 정치 세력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그래서 그걸 정치 세력을 통해서 그 정치 세력의 집권을 하고, 그리고 전면적인 정부 개혁을 통해서 국가 그 어떤 나라의 어떤 그 국민들의 삶을 질을 향상시키고, 나라를 이렇게 경쟁력을 이렇게 획기적으로 높이고, 그러면서도 미래 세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재정의 건전성을 이렇게 유지하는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지 않으면은 더 이상 한국이라는 나라는 기대하기가 힘들다. 지금 한국이라는 나라는 꼭지점에 와 있기 때문에 그 꼭지점에서 다른 나라에 비해서 한국이 그래도 잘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야? 너는 왜 자꾸 비관적인 이야기만 해? 지금 현재 한국이 꼭지점에 와 있는 것은 과거에 투자한 결과예요. 과거에는 어떤 투자를 했죠? DJ 때 이른바 이제 그 인터넷 국가를 만들겠다고 과감하게 이렇게 인터넷 선도 국가를 하겠다고 과감하게 투자를, IT 투자를, 그때 그걸 기반으로 해서 전부 네이버든 카카오든 다음이었죠. 카카오든 이런 신생 그 IT 기업들이 생겨나고, 일본은 그런 게 없었잖아요. 없잖아요. 생겨나고, 그 다음에 이런 그 문화 같은 경우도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도 그때 다 벤처 캐피탈이었잖아요. 전부 다. 지금 3대 기획사 같은 경우도 다 벤처 이렇게 투자를 받아가지고 생긴 회사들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그 과거에 이렇게 미래를 내다보고 투자한 결과를 지금 극대화된 상태에서 지금 누리고 있는 거죠. 근데 그러면 앞으로 다음에 오는 미래에 대한 투자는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느냐? 라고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아니면 정부 관료든 이미 이제 그런 미래의 한국에 대한 투자를 제대로 하고 있느냐라는 관점에서 이미 다 실격이다. 그런 점에서 새로운 정말로 그 AI 시대를 이렇게 선도해 갈 수 있는 새로운 어떤 그 국가를 경영할 수 있는 세력들이 일반 국민들, 전문가 집단들을 중심으로 한 국민들 사이에서 새로 출현을 하는 것만이 유일하게 한국이 살아남을 수 있는, 앞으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거예요.